좋으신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종일토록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삼월 삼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오 대 제사의 하나를 살펴봅니다. 일 장에서는 번제를, 이 장에서는 소제를, 오늘 삼 장에서는 이제 화목제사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레위기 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 중에 먼저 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만일 화목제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화목제사, 화목제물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화목제물은 소나 양이나 염소의 수컷이나 암컷으로 드릴 수 있게 하였습니다. 어떤 부분을 드리나 번제와 화목제물도, 화목제물은 비슷한 제물을, 가축을 제물로 사용하였는데 아주 큰 차이는 번제는 짐승의 가죽을 제외한 모든 부분을 전부를 불살라 드렸다면 화목제물은 내장의 콩팥과 내장 기름으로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제가 삼 절, 삼 절부터 오 절을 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보십시오. 그는 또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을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 낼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내장에는 모든 기름과 콩팥으로 하나님 앞에 불태워드린 제사가 화목제물입니다. 화목제사입니다. 화목제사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 화목제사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드리는 제사 혹은 하나님 앞에 서원을 담아드리는 제사가 화목제사입니다. 그러니까 화목제사의 특징은 하나님과 관계를 더 깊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더 깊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베푸신 것에 대하여 감사의 마음을 또는 하나님을 향한 헌신을 담아드리는 서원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화목제사였습니다. 여기에는 왜 짐승의 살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아니하고 기름과 콩팥으로만 드리게 했을까요? 거기에는 매우 중요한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그것은 당시 사람들은 콩팥이 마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감정과 생각, 마음이 담긴 곳이 콩팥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콩팥을 하나님께 드리면 드리는 것은 모든 마음을 담아 진실 어린 마음을 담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다. 마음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는 마음의 문제인 것이에요. 마음을 담아 드리는 제물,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보시는 것입니다. 헌신이든 감사든 마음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울러 기름은 어, 짐승의 가장 맛있는 부분, 좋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좋은 것을 하나님 앞에 떼어드린다는 의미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화목제물의 첫 번째 중요한 특징이고요. 두 번째 중요한 특징은 오늘 본문인 레위기 삼 장에는 실려있지 않지만 화목제사에 관해 또 언급하고 있는 레위기 칠 장에는 이 화목제물이, 화목제물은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예물로 화목제물 중에는 하나님께 떼어드리는, 떼어드리는 부위, 곧 기름과 콩팥이 있고 또한 제사장에게 떼어드리는 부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고기는 제사 드리는 그 사람의 몫으로 주셨습니다. 제사 드리는 사람의 몫으로 많은 분량의 고기를 주신 것이죠. 그러면 이 제사 드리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렸다가 받아가지고 간 이 고기를 어떻게 하겠나? 레위기 칠 장 말씀에 의하면 당일이나 많아야 이틀 내에 다 먹도록 했습니다. 삼 일째 남은 고기는 다 불태워서 드리게 하였고 삼 일째 남은 고기를 먹는 날에는 그가 드리는 화목제물이 소용이 없게, 의미가 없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은 감사예물은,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예물은 하루나 이틀 동안에 다 먹도록 했다는 것은요, 감사제물에 참여한 그 사람 혼자는 먹을 수 없습니다. 가족이 먹어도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자신이 받은 감사와 은혜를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어서 만약에 큰 감사에 대해서 소 한 마리를 잡았다면 그 중에 대부분은 그 제사 드릴 사람 몫으로 돌려주고 그것은 그, 그 사람이 그것을 가지고 동네 큰 잔치가 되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양 한 마리도 가족이서 먹기는 벅찰 겁니다. 그래서 양을 잡던 염소를 잡던 소를 잡던 화목제물, 즉 감사예물로 드리는 것은 주변 사람들과 나누게 하신 것이에요. 하루나 이틀 동안에 다 먹어야 한다고 하신 것은 주변 사람들과 나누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풍성하게, 다시 말하면 나의 감사가 다른 사람에게도 감사가 되게 하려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돌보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한 사람이 받은 큰 감사가 개인에게 머물지 않고 주변 사람들도 그 사람의 감사에 함께 감사하도록 그의 감사를 나누는 것. 이것이 화목제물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감사할 것이 있습니까? 마땅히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담아 정성껏 예물을 드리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감사에 주변 사람들도 함께 감사할 수 있도록 감사의 마음을 나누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십시오. 그것이 화목제사의 의미인 것입니다. 오늘도 감사의 마음을 담아 하나님 앞에 감사제사를 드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이 참으로 많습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물을 드려 화목제물을 드리고 내게 받은 은혜와 감사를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